대,
우리 맨날 주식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 맨날 이거 배팅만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정도 수준을 넘어서서 조금 지성으로 좀 다가가야 되는 게 아닌가.
예. 이해는 제가 볼 때 열 시 되면 다 잊어버립니다, 이거. 왜냐면 개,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잘 아는데 주식하고는 다른 거죠.
음,
왜냐면 상무님 이런 지식은 엄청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주식은 못할 때도 많잖아요.
못한다고요? 제가 진짜 맘먹고 하면 절 못 봐요.
네.
만날 수가 없어.
너 돈 너무 많이 벌어서?
어.
맘먹고 근데 왜 안 해요?
안녕하세요. 주식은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굉장한 또 오늘 또 세팅이 또 있었습니다.
전, 음.
오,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제가 과장급일 때 팔 개월쯤 되면 신입사원이나 다른 디비전에서 온 애들 알려주는 환율이 뭔지 이런 얘기 해주는 걸 러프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음. 아. 네. 아.
엄청 디테일하게 못, 말씀 못 드리지만.
음.
네.
아니, 오늘 환율에 대해서 준비해 오셨는데 지금 저희가 그런 트레이딩 룸에서 막 아, 후배들한테 알려주는 그런 얘기를 우리 같은 일반 개미가 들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정말 귀한 시간이니까 여러분 그 필기구 들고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걱정되는 게 있어요.
예.
못 알아들을까 봐.
그러니까 아, 나 좀 걱정돼. 환율이 어렵거든.
그래서 제가 피피티로 만들다가 이게 환율 피피티가 왜 어렵냐면 약간 시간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뚝 해서 설명하거든요.
응, 응. 응, 응.
그래서 제가 이제 쓰면서, 쓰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오, 알쌤, 알쌤. 알쌤입니다.
알쌤은 아니고요.
딴따란따란.
이제 방, 방법이 이것밖에 없었어요.
<laughs> 네네. 달러에 관해서 오늘은 진짜 제가 맨날 헷갈리거든요. 저 진짜 오늘 달러 뽀개기 뇌를 최, 최대 용량으로 한번 가동해 보겠습니다.
제가 러프하게 말씀드릴게요. 러프하게, 러프하게. 아까 유로 보시면은 표기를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이유알, 유에스디.
네.
원 달러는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이렇게 해요.
음.
이거는 일 달러가 몇 원이야?
음.
그렇게 하, 우리가 부르는 거예요. 근데 유로는 특이하게 일 유로가 몇 달러야? 라고 부르죠. 왜 그럴까요? 모두가 다 일 달러가 얼마야? 이렇게 하지 않아요. 나라마다 달라요.
음.
유럽에서는 내가 유로, 유럽인데 내가 달러 기준으로 생각해야 돼?
음.
일 유로가 몇 달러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좀 기존세 나라들은 약간 자기 나라가 기준이고 우리는 약간 기운이 허, 허약하니까 달러가 미국 달러가 뭐 기준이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위엔화도 유에스디 씨엔와이나 씨엔, 씨엔에이치죠.
어.
중국도 이제 밑인 거야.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누가 힘이 센지 알 수 있어요.
음. 음. 그 기준은 누가 정하는 거예요?
그냥 국제적으로 정하는 거예요. 얘는 당연히 유에스디 옌이겠죠.
예.
일 달러가 몇 엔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누가 힘이 센지 알 수 있다. 특히 이제 주로 수출하는 나라가 달러로 수출을 하니까 수출이 많은 나라가 달러로 계산을 해요.
오. 네.
백만 달러 수출하면 얼마 벌지?
어.
이렇게 생각하니까. 미국 애들은 원화가 얼마인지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볼 것 같아요? 일 달러가 몇 원이야? 이렇게 안 물어보겠죠.
어, 그러게요. 어.
야, 일 원이 몇 달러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게 많이 보시는 인베스팅 닷컴에 이제 보시면 다 다르죠.
네. 어.
이유알이 앞에 있는 게, 유로가 앞에 있는 거, 지비피도 브리티시 파운드도 앞에 있고.
그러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저기 빨간색, 파란색이 다 저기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유로화 얘가 올라가는 건 우리 기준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걸 다 알아야 저게 빨간색, 파란색이 무슨 의미인지 아는 거지. 그냥 다 파란색이면 좋은 거고 다 빨간색이면 나쁜 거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알고 있어야 된다, 우선.
음. 네. 와, 이런 걸 어디서 들어, 진짜. 이거 기초부터 진짜 하나하나 다 찝어주세요.
근데 문제는 이거 그 투자 자산 운용사 따고 다 공부해도 실무에 가면은 몰라요.
음. 네. 음. 헷갈려요, 진짜.
진짜로 몰라.
어려워. 이분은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의 우리 알렉스 선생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까 원달러 환율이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인데 얘가 천삼백팔십 원이라고 치죠.
음. 음.
어, 이건 스팟이라고 불러요. 지금 일 달러가 천삼백팔십 원이라는 얘기야.
음.
그런데 일 년 후 달러는 얼마일까요?
일 년 후 달러?
어.
그럼 어떻게 알아요?
근데 일 년 후 달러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건 겐또로 맞추는 거겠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일 년 후 내일 일을 모르는데 일 년 후 달러를 어떻게 하냐고.
그렇죠? 개인들은 일 년 후 달러가 필요가 없죠.
네.
근데 우리나라는 수출을 해요.
그러면은 뭔가 계산을 하긴 해야겠네.
그래서 포워드라는 게 있어요.
네.
환율에는 스팟이 있고 포워드가 있고 퓨처스가 있어요.
음. 음.
스팟은 지금, 지금, 지금이고 포워드는 뭐 일 년 후, 일 년 후 달러를 지금 거래해요.
음.
원래는 지금 오늘이 천삼백팔십 원이면 사실은 그냥 이렇게 될 것 같잖아요. 일 년 후는 다 그러, 그냥 같은 값일 것 같잖아.
음.
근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
음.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겨요.
응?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방향이 하나라고?
거의. 그냥 이때 달러와 이때 달러는 다른 거예요. 왜냐면 시간 차원이 또 생겼잖아. 그러니까 지금 달러랑 육 개월 후에 달러는 값이 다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육 개월 후에 달러가 값이 높게 거래되든지 낮게 거래되든지 둘 중에 하나인 거지.
무슨 도박이에요?
어, 이거 다 우리 다 도박이에요.
<laughs> 홀짝이잖아. <laughs>
왜 그렇게 되느냐는 그냥 그때그때 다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일을 생각해 보시면 조선업체가 배를 수주해.
음. 네.
삼천만 달러짜리 수주했어.
음.
근데 이거를 한 번에 받지 않아요? 우리 아파트 중도금 내는 것처럼 세 번에, 세 번 정도에 나눠 받아요.
네.
착수금, 중도금, 그 잔금.
음.
일 년에 한 번씩 받는다고 쳐요. 이때 천만 달러씩 받는다고 쳐요. 그럼 지금은 천만 달러 주니까 thank you죠. 여기서 환전하면 돼.
음. 네.
왜냐면 조선업체는 원화로 사람들 월급 줘야 되니까.
네. 네.
근데 일 년 후에 천만 달러가 들어오는 게 거의 확실해. 왜냐면 이게 계약이 빠그러지지 않으면.
음. 음.
그러면 아, 일 년 후에 천만 달러가 들어오는데 불확실하잖아요.
음.
일 년 후에 환율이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알아.
네.
그래서 미리 팔아요.
아.
일 년 후 달러를 팔려고 은행에 전화를 해요. 야, 나 일 년 후에 천만 달러 들어오는 거 알지? 내 주거래 은행이니까 계약서 받지?
음, 음.
배 삼 년 걸려서 만드는데 배 만들면 일 년 후에 천만 달러 들어와.
음.
나 근데 그거 지금 팔고 싶어.
음.
확정하고 싶어. 원달러 환율 확정하고 싶어. 그러면 은행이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이 천삼백팔십 원이니까 그럼 천삼백오십 원 어때요?
뭐야, 낮아졌잖아.
<gasps> 딘?
근데 실은 관둬요.
네고 좀.
뭐 그래요. 그러면 담당자는, 사장님은 천만 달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오. 음.
얘가 나중에 여기가 있으면 어떡할 거야.
그니까.
천백 원 돼 있으면 어떡할 거야. 나는 원화 주면서 지금 사업하고 있는데, 아, 그래 뭐 삼십 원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넘어가.
그니까. 음.
근데 조선 이 얘만 수주 받아? 또, 또 에이치디 현대가 받고 뭐 한화오션이 받아. 그러면 이제 한화오션도 전화하는 거지, 은행에다가.
또 은행에 가서 또 바꾸는구나. 음.
나 또 천만 달러 들어, 너도 들어와요? 음, 그러면 천삼백 원? 뭐, 뭐 그래, 오케이.
어.
기업은 이 확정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음.
그러면 조선 수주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포워드거든요. 포워드라고 부르거든요.
네.
이쪽에 매도가 많아져요. 그럼 이 커브가 점점 내려가 이렇게.
어. 아, 오.
사는 사람이 더 우위에 서게 되는 거죠.
네.
얘가 수주다했던 걸 다 알잖아.
음.
넌 무조건 팔아야 돼. 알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계속 가격 내리는 거죠.
<gasps> 아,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이쪽 받아주는 게 은행이에요.
음.
주로 은행이야. 은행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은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음.
그럼 커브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달러가 천삼백팔십 원인데 이게 심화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천이백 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gasps> 똥값이 됐어.
그럼 미래 달러 값이 백팔십 원이 지금보다 싸죠. 이거는 그냥 이 숫자는 제가 임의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은행은 미래에 내가 천만 달러 사기로 했잖아.
네.
그럼 은행은 또 불안감에 쌓입니다.
그치, 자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내가 사기로 했는데 얘가 구백 원 되면 나 엄청 손해보잖아요.
그니까.
그래서 은행은 미국 <laughs> 외국 은행으로 갑니다.
아, 하청이, 하청이, 하청이에요. <laughs>
거기서 또 똑같은 계약을 맺어서 여기서 달러를 빌려요.
어.
외국 은행에서 달러를 빌려서 여기서 팔아요.
오.
현물을 팔아.
와. 우와.
이 조선업체는 지금 달러가 없고 들어올 달러를 미리 팔아. 은행은 들어올 달러를 받아준 다음에 얘를 헤지하려고 미래의 달러를 롱 잡았죠.
음.
그러니까 헤지하려면 현물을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현물을 내 걸 팔 수는 없잖아. 빌려다 팔아요. 그래서 커브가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얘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다가 나중에 이 전체 커브가 내려가 이렇게.
네.
그래서 원화가 강해져요. 조선 수주를 받으면. 그런 메커니즘으로 조선사가 큰 수주를 받으면 원달러가 하락하는 거야. 이 과정을 거쳐서 내려올 거라고 예상하거든. 달러가 들어오진 않았어.
아.
당장 들어오진 않았어. 근데 당연히 얘들이 계약 맺으면 이걸 때릴 거고 은행은 빌려다가 외국에서 빌려다가 깔 테니까.
네. 음.
그게 우리나라 이천팔 년부터 십일 년까지 있었던 상황이에요. 커브가 이렇게 내려, 내려갔고 누웠고 수출이 엄청 잘 되는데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화가 엄청 강해졌어. 그래서 원화가 조선 수주 받으면 이런 메커니즘으로 원화가 강해진다고 추측하고 실제로도 그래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네. 어, 지금, 지금 저도 집, 집중하느라고 지금 댓글을 못 보고 있죠. 어, 어, 동시 시청자가 늘었어요.
늘었어? 사실 이거 진짜 아무 데서나 못 듣는 거야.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이 어려운 걸.
그거 어, 어떤 강의에서도 트레이딩 룸 가야지 듣는 거고 트레이딩 룸에서도 이거 설명하시는 사람 많지 않아.
어, 여러분 똑똑하다. 어. 그러니까, 이걸 어디서 들어, 이거. 오. <laughs> 음.
<laughs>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 그래서 커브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음. 네.
미래의 달러가 싸지잖아요.
네.
그냥 이제 쉽게 할 테니까 여기가 천 원이라고 해. 일 달러가 천 원이야.
음.
여기가 구백 원이야. 기간은 뭐 한 일 년이라고 합시다. 일 년 후면 달러가 백 원이나 싸죠. 그러면 지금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뭘 해야겠다. 내가 뭘 해야겠다.
백 원이나 싸죠?
어, 내가 일 달러가 있어.
음, 음.
근데 일 년 후에 달러는 무조건 이 커브에 따르면 무조건 구백 원이 돼.
구백 원이야. 구백 원이야.
지금 천 원짜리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원화를 많이 갖고 있어야지.
<laughs> 아, 그게 아니구나.
어, 어떻게 거기서 원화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게 나오지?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뭐 갖고 있어야 돼?
이렇게 되면 달러를 가진 사람이 여기서 팔아요.
네. 네.
여기서 팔면 오늘 나한테 천 원을 줘.
응.
그리고 내가 이 파는 계약을 맺음과 동시에 숏 셀이라고 하지만 여기선 맺음과 동시에 여기 가서 이걸 사.
응.
미래 일 년 후에 일 달러를 다시 사는 계약을 맺어. 그럼 그, 그때 구백 원을 주면 돼.
그건 백 원, 백 원 내가 싸게 사는 거니까.
일 달러 주고 천 원 나한테 내가 받고, 내가 달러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응. 응. 응.
일 년 후에 뚜벅뚜벅 가서 구백 원 주고 다시 이거 가져오는 거예요.
응, 응. 응. <gasps> 오, 영리.
그 계약을 지금 확정할 수 있어. 십 퍼센트짜리 계약을 지금 확정할 수 있어.
오.
일 년에 십 퍼센트짜리 계약을. 내가 이 계약만 성사시키면 일 년에 십 퍼센트 무조건 먹는 거야.
응. 응.
원화로.
근데 그럼 백 원, 백 원 먹자고 이렇게까지 비, 복잡하게 생각해야 돼요.
음, 그래서 커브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네.
외국인이 달러를 싸들고 옵니다. 한국에.
음.
뭐 일억 달러를 가져와. 일억, 일억 달러를 가져와서 여기서 팔아.
웬일이야. 웰컴, 웰컴. 응. 응.
여기서 팔면 일억 달러에 상응하는 원화를 이만큼 줘, 나한테.
응, 응.
그리고 난 동시에 이 계약을 맺어. 여기서 십 퍼센트 뺀 거, 요거 구십 퍼센트만 주면 이 일억 달러 일 년 후에 그냥 그대로 가지고 나갈 수 있어.
응.
그럼 나한테는 십 퍼센트 깨져도 되는 버퍼가 생기는 거예요.
오, 게이득. <gasps> 여유. 어.
얘 잃어도 돼. 잃어도 어차피 나는 일억 달러 그냥 들, 가지고 나갈 수 있어. 막 베팅하는 거예요.
응.
커브가 이렇게 생겨지면 외국인 입장에서 꽁돈이 생기는 거예요. 한국에 달러만 들고 오면.
어, 걔네들 개꿀이다.
그 옵션처럼 그냥 막 투자하는 거지. 잃어도 나는 상관없어. 일억.
그러니까 외인이 여유가 있네.
커브가 이렇게 생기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조선수주 봤잖아요?
네.
그럼 또 이렇게 눌릴 거야.
음, 그치.
그러면 외국인이 들어올 조건이, 헤지펀드가 들어올 조건이 생기는 거예요.
그치. 어머.
만약에 지금 커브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지금?
네.
그래서 돈이 남았어.
음.
그럼 뭐 삽니까? 채권 사거나 채권 같은 주식 사겠지. 그게 삼성전자인 거죠.
<gasps> 근데 이런 구조일 거라고 어떻게 확신해요?
아니, 확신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격을 계속 보고 있다가 이런 구조가 딱 나오면 체결, 체결하는 거예요, 동시에.
음. 음.
아, 하루 종일 보고 있으니까, 외국인들은. 그 에프엑스 트레이더들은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럼 왜, 왜 손해보는데 이런 짓을 해요? 조선업체는 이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조선업체는 확정하고 싶은 거야.
음. 음.
미래에 들어올 달러를 확정하고 싶으니까 계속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고. 커브가 그럼 이렇게 생겨지는 건데 반대로 수주가 없어.
음.
그럼 얘가 이렇게 <laughs> 다시 올라가요.
그렇지.
그래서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뉴스를 보면 조선업체가 배를 사기로 한 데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배를 취소해.
음. 어, 맞아, 맞아요.
그러면 반대가 나와요. 조선업체는 여기를 매도한 포지션이 있고 여기 또 매도한 포지션이 있는데 회사가 망해. 배 가져간 애들이 망해. 그래서 이거 못 줘. 그럼 이걸 unwinding해서 얘가 쭉 끌고 올라가요. 그럼 원달러가 치솟아요. 폭등해.
헐.
근데 그거를 줄이려고 연금이나 한국은행이 노력하는 거지. 이걸 내가 받아줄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요것만 보죠.
어머, 어머, 어머.
요것만 보고 공항 가서 은행 환율만 보지.
어, 맞아.
이걸 봐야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될지, 이걸 봐야 외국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만약에 커브가 이게 급격하게 움직이잖아요. 주식시장과 아무 상관없이 주식 팝니다.
왜냐면 여기서 깨지니까.
어. 그래서 환율을 봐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이 우리는 어 들어오네, 오늘 오늘 천억 들어왔으니까 내일 천억 들어오겠지. 그게 아니에요. 이런
무지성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었어요?
일종의 자본 구조가 성립돼야 들어오는 거야.
유익하다. 한 열 번 들으면 이해될 것 같아.
아, 그래요?
네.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요?
응.
이 커브와 이 구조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응. 응.
미국도 있고 유럽, 유럽도 있고 베트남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어떻게 다 생각하냐고.
그럼 국제거래 하려면 걔들 커브 상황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나라 커브는 이렇게 생겼어. 우리나라 거래하는 애들 커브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중화되거나 걔들도 이렇게 생겼어.
음.
그럼 이렇게 꺾어져요. 통화를 한 유에스디, 케이알 두 개가 아니고 네 개를 엮잖아요.
음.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어요.
음.
그걸 하는 애들이 이제 글로벌 아이비, 아이비들이고.
와.
그래서 지금 환율은 지금 아까 피피티 보셨지만 이미 커브는 일 년 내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음.
엄청 심하진 않아.
음.
근데 얘가 이, 삼 년짜리가 막 보면 나중에 막 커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
그럼 외국인이 우리나라로 달러 들고 원화로 투자할 유인이 엄청 세지는 거예요.
음, 한국에 오고 싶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커브면.
이런 커브가 나올 때 외인들이 들어가자 하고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사실 그 먹고 살다 보면은 그 타이밍을 놓치거든요.
네.
그럼 상무님이 주식은 지금에서 이 커브가 이렇게 되는 그 순간에 저희한테 언지를 한번 주시면은 저희가 그래도 좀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그런 건 듣나? 그런 삼전 얘기도 안 들으면서.
그런 얘기하면 듣지. <laughs> 여러분 들으실 거죠?
내가
네. 듣는데요.
그런 거 다 보고 있다가 얘기하는 건데.
<laughs>
근데 사실 커브가 이렇게 생겼다고 꼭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조건이 갖춰진 거지.
음. 그치. 그, 그 가능성이, 킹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작년 말에는 커브가 뭐 이렇게 생겨도 아무도 안 들어왔지. 왜냐면 막 정국이 어리, 어지러웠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들은 그 주가나 뭐 회사의 가능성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야. 그냥 정확히 말하면 위험이 낮은 차익 거래를 하고 있을 뿐이에요.
음. 음, 음. 이거 완전 그 경제학, 초보 경제학 개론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군대로 치면 자대 배치 받아서 그 훈련소에서 배운 거 말고 자대 가서 처음 이제 어, 야, 이렇게 탄창은 이렇게 끼우는 거다.
네. 음. 음. 실무, 실, 실시간으로.
뭐 이런 거에서 처음 배우는 거랑 비슷한 거죠.
어.
아주 기초적인 거. 거의 구구단으로 치면 이 단 정도 되는 겁니다.
뭐야? 이 단?
이걸 모르면 못해.
<laughs> 기본 오브 기본?
아무것도 못해. 이해를 못한다니까요. 왜 가격이 이렇게 돌아가는지.
너무 재밌어요. 우리 맨날 주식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 맨날 이거 배팅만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정도 수준을 넘어서서 조금 지성으로 좀 다가가야 되는 게 아닌가.
대... <laughs> 이해는 제가 볼 때 열 시 되면 다 잊어버립니다. 이거. 왜냐면 한 열 번은 들어야 대충 이해가 되고 실제로 자기가 한번 해보면 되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근데 안 돼, 안 돼가지고.
근데 이렇게 잘 아는데 주식하고는 다른 거죠.
음, 음.
왜냐면 상무님 이런 지식은 엄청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주식은 못할 때도 많잖아요.
못한다고요? 제가 진짜 맘먹고 하면 절 못 봐요.
네.
만날 수가 없어.
너 돈 너무 많이 벌어서?
어.
맘먹고 근데 왜 안 해요?
채권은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무디스하고 에스앤피 피치 등급인데 <clears throat> 채권 등급이 이렇게 있어요.
음. 어, 어, 저거 봤어. 어디서. 네.
우리나라도 비슷해. Triple A, 더블 A 플러스, 더블 A 뭐 이렇게 어쨌든 A가 많으면 좋은 거야. 대부분.
음.
우리 학점이랑 비슷해요. C, D로 가면 안 좋은 거야.
음.
근데 어디까지가 채권을 투자할 만한 등급이야? 라는 건 비비비 마이너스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 투자할 때 증권사 같은 데 가면은 비비비 마이너까지만 거의 살 수 있어요.
음.
이 아래 거는 개인은 거의 못 사.
어. 마지노선이고.
여기가 이제 투기 등급이라고 부르고 여기 위에가 투자 등급이라고 불려요.
네.
예전에 채권은 미국도 원금 보장이 되게 중요해. 그래서 삼성자산 정도가 채권을 발행할 수 있었어요.
음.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 같은 거 막 듣도 보도 못한 거 이런 채권 발행해달라고 아이비에 가잖아요.
음.
꺼져 그래요. 야, 너는 채권 갚을 능력이 없잖아.
음. 네, 네.
갚을 능력 있는 애들만 채권을 발행해줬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망하는 회사가 있잖아.
네.
걔들이 여기로 떨어지는 거예요. 주식처럼 그냥 막 상장시켜주는 게 아니고 채권은 갚을 애들, 아주 우량한 애들 채권만 쭉 있다가 그 중에 망하는 애들이 나와서 여기로 가요.
음. 네.
이제 우리가 그래서 채권 시장이라고 하면 대부분 여기였어. 미국은 옛날에.
근데 채권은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막 C야, 막 D야.
응.
그러면은 누가 사요? 그러니까 이거를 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왜 사요, 이거를?
옛날에 물린 거지.
아, 물린 거구나.
요때 샀는데 얘가 망해서 물린 거야.
아, 아, 아.
옛날에. 그거를 정크본드, 하이 일드, 투기성 채권이라고 부르는데 요 위쪽 애들보다 요 아래쪽 애들이 금리가 높거든요.
음.
돈을 많이 줘.
음. 음.
이쪽이 이제 하루에 십 퍼센트씩 먹을 수 있는 주식인 거고 여기는 하루 움직여봐야 일 퍼센트밖에 안 움직이는 거야.
아, 변동성이.
예, 이쪽이 크죠.
네.
그래서 월스트리트가 뭘 하냐면 이거 이 영화 봤어요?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를 보면은 이게 음. 어떤 월스트리트의 탐욕, 우리가 울프 오브 그거 봤죠?
네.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인가?
어, 맞아요. 그거 봤어요.
그 영화의 어떤 본류에 가까운 게 이거예요.
아, 그래. 이게 찐이구나. 원조, 원조 순댓국집이구나, 여기가.
음, 여기서 시작했어요. 이 영화의 약간 원형? 모델인 사람이 마이클 밀켄입니다. 마이클 밀켄이 정크본드의 황제로 불려요. King of Junk Bond라고 해요.
이 사람 누구세요?
이 사람이 돈 제일 많이 받을 때 일 년에 십억 달러 받았습니다.
음.
천구백팔십 년에 일, 지금 일조도 아니지 일 점 육조 원을 연봉으로 받았다니까.
음.
이 밀켄이 가서 보니까 채권 시장에 들어갔어요. 보니까 다 여기만 거래하고 있는 거야. 비, 그 비싼 거. 금리 낮고 다 안전해 보이는 거.
음. 노잼, 노잼 채권만.
어, 노잼, 그러니까 채권이, 채권 시장에 재미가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아, 나 이런 데 왜 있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분석을 해봤어요. 여기서부터는 칠판을 좀 쓸게요.
오, 칠 판, 이 탄.
분석을 해봤어. 그러니까 여기 triple A가 미국 철강업체가 있어.
네.
그럼 당시 칠십 년, 팔십 년대는 미국 철강업체가 좋았을 거잖아요.
음.
Triple A인데 연간 일 퍼센트 줘. 근데 채권 시장은 이게 이것만 거래하고 있어. 왜냐면 채권쟁이들은 안전한 것만 찾으니까.
네.
근데 여기 위에 있다가 떨어지는 거, 비비비 마이너스 아래로 떨어지는 걸 fallen angel, angel이라고 불렀어요. 천사인데 추락 천사인 거예요. 원래 여기 있던 천상계에 있던 애들인데 운이 안 좋고 망해가서 폴른 엔젤.
어. 네.
얘들을 정크본드라고, 그러니까 원래 정크라고 안 그랬고 폴른 엔젤이라고 좋은 말로 불러줬지.
음. 네.
이거는 이제 시장도 작아. 아무도 안 살려고 그러고.
음.
원래 일 퍼센트짜리였는데 금리가 막 십이 퍼센트 이래. 아무도 안 살려고 그러니까.
연 십이 퍼센트를 주는 채권으로 가격이 떨어져 버려.
아. 약간 저축은행이 금리 많이 주듯이.
근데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그래.
오.
크레딧이 낮으니까.
네.
그런데 얘가 다시 업황이 좋아져.
음.
그럼 얘가 오 퍼센트짜리 채권이 되는 거야. 그럼 칠 퍼센트를 먹는 거죠.
음. 먹는 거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단기간에.
오.
그리고 밀켄이 통계 배운 놈이니까 통계하고 쭉 보니까 얘들을 세 개 담는 게 얘 하나 담는 것보다 나은 거예요.
음.
이게 얘가 하나 망해도 얘들이 금리도 마, 많이 주고 이 중에 하나 올라가면 더 많이 버는 거야.
어. 네. 그치. 잡주가 튀면은 이 먹을 게 많듯이.
그죠? 잡주를 쫙 깔아놔. 근데 삼성전자 들고 있어봐 일 년에 먹을 게 한 삼 퍼센트?
아. 그렇지.
많이 먹으면 십 퍼센트 먹어.
그렇지.
잡주 백 개 깔아놔.
바이오 백 개 깔아놨어.
다 망하고 한 놈이 천 퍼센트 올라가면 끝나는 거야.
그치.
그거를 통계적으로 뭐 보다 보니까 알았어.
그래, 이래야 돈을 번다니까.
그래서 통계를 잘 해가지고 설득하러 다닙니다.
음. 모으는 거요? 다단계야?
왜냐면 사람들이 이걸 모르거나 채권쟁이들은 보수적이라서 이 채권, 이 채권 들고 가면 장난쳐 꺼져 이래요.
네. 네. 네, 네.
주식쟁이들은 해도. 근데 채권 투자자들 쫓아다니면서 내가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좀 사요.
신의 손.
없던 시장을 만들어 설득해서 사람들 다 만나가지고.
음.
그래서 어떤 저축은행 하나가 작은 저축은행이 여기 투자했다가 자산이 열두 배가 늘어나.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전국의 저축은행이 드렉셀 베넘으로 갑니다. 밀켄을 만나러.
음.
무슨 채권을 사야 돼? 돈을 그냥 줘요. 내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줘. 그래서 이 아래에 있던 채권들, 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채권들, 정크 본드라고 이 밀켄이 먼저 부르기 시작했다. 이 쓰레기, 쓰레기 채권들을 잘 모아서 패키지해서 팔아야 돼.
음.
정크 본드를 드렉셀 베넘이, 드렉셀 베넘은 회사야. 그 회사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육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갖습니다. 돈을 쓸어 담아요.
<gasps> 와.
마이클 밀켄이 십억 달러.
응.
이걸 몇 년을 받습니다.
좋겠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정크 본드를 잘 모아서 팔아서 돈을 엄청, 그러니까 시대가 그런 시대였던 거죠.
근데 불법은 아니잖아요.
불법은 아니지. 절대 아니지.
그럼 잘, 잘한 거네.
처음엔 잘했지. 근데 문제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채권 시장으로 치면 채권 시장이 이만큼이 우량채고 정크 본드는 요, 요만큼이었어.
응. 응.
이걸 잘 패키지하고 잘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 바이어, 살려고 돈, 돈 싸들고 오는 사람들 한테 팔았지.
응.
근데 이쪽이 너무 커지는 거야. 다 와서 사달라고 그래.
음. <gasps> 그치.
근데 얘는 다 폴른 엔젤이라고 했잖아요.
네.
우량채가 망해야 얘들 여기로 내려온다고.
아.
근데 얘는 잘 안 망해. 채권 발행 자체가 튼튼한 애들이니까.
응.
돈이 계속 오는데 팔 게 없어.
팔 게 없어. 물건이 없어.
그 금리 높은 채권이 없어.
응.
금리 높은 쓰레기 채권이 없어.
응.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엘비오를 탄생시킵니다.
응.
Leveraged buyout이라고.
네.
이거는 엠 앤 에이 하는 우리가 기업 사냥꾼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기업 사냥꾼들이 자기 돈으로 기업 사는 거 아니거든요.
응. 네.
빌려서 사거든.
네.
뭐 여기 시스코라고 해요.
응.
시스코. 은행에 가서 시스코 사고 싶으면 돈 좀 빌려줘요. 장난쳐? 시스코가 너한테 왜 팔려? 그리고 시스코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 라고 해요.
어, 네.
은행은 안, 뱅크는 안 빌려줘.
응.
그런데 얘들은 빌려줘.
음.
얘들은 미친 수익률을 한번 맛봐가지고 그래서 밀켄이 얘들한테 갑니다.
음.
사실은 처음에 얘들이 왔는데, 야, 나 이런 거 사고 싶거든?
음.
시스코 말고 다른 회사도 막 사고 싶어.
음.
난 돈이 없어.
음.
그런데 너는 돈 가진 사람을 알잖아. 그러니까 내가 엠 앤 에이 하는 내가 얘를 담보로 채권을 발행해서 얘한테 넘겨.
음.
돈이 이렇게 가서 얘한테 가고 얘가 이 기업을 사요. 그다음 이 기업 자산을 다 매각한 다음에 다시 돌려줘.
네. 와.
내 돈 하나도 안 써. 우리 주택담보대출이랑 똑같아요. 나 여기 살 건데 은행은 얘를 담보로 잡고 돈 빌려주죠.
음. 네.
빌려주는 애들은 내 게 아니야. 내 게 아닌데 그냥 이 시스코의 자산을 담보로 빌려줘. 믿고.
음.
얘가 얘를 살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어떤 기업이 어느 정도 돈 있으면 살 수 있고 그걸 네가 쪼개 팔 수 있는가를 이 엠 앤 에이 사냥꾼들한테 매일 전화해서 알려줘요.
<gasps> 와, list up을 촥.
스물여섯 살 먹은 엠비에이 졸업한 애들이 컴퓨터 두들겨서 이번에 보니까 저쪽 텍사스 구석에 있는 그 원유업체가 보니까 일억 달러면 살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얘 자산 가치가 삼억 달러예요.
음.
그럼 일억 달러 여기서 내가 조달해 줄 테니까 네가 사서 이억 달러 자산 팔아가지고 넌 이억 달러 먹어요.
엘리트들이 그냥.
그래서 미국 주가가 그때부터 폭등합니다.
<gasps> 오.
왜냐면 기업 가치가 제고가 안 될 수가 없어.
음.
조금만 병신짓 하면 얘들이 다 달려서 사, 사서 쪼개서 팔아버리거든.
음.
그리고 돈 대주는 미친 애들이 있어.
음.
그래서 정크본드가 원래는 이 폴른 엔젤만 있었어요.
음. 음.
떨어진 애들. 근데 엘비오도 추가돼. 일 번이 폴른 엔젤 애들이고 이 번도 엘비오 채권 엠 앤 에이에 쓰이는 leveraged buy, buyout 하는 채권도 정크로 들어가.
음. 음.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가 말하는 바이오나 그런 실험 테크 기업 같은 거.
음.
옛날 테슬라 같은 거.
네.
돈은 못 버는데 뭔가 있어 보여. 이것도 여기로 넣어버립니다. 얘들은 금리 높은 것만 찾아.
네.
위험해도 상관없어.
음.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이제 채권하고 주식하고 경계가 사라졌어요. 옛날엔 채권은 안전한 자산이고 주식은 좀 위험하지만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건데 이제는 채권도 그런 거야.
오. 네.
천구백팔십 년부터는 미국에서 채권은 주식보다 더 위험한 채권도 많았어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여전히 여기 이제 채권 안전한 자산을 분류되지.
네.
근데 미국은 이미, 이미 채권에서도 엄청난 리스크를 감내하는 세상이 된 거예요.
음.
정크본드 시장이 커지면서 나스닥 같은 게 팍 올라가요. 왜냐면 돈 대주는 애들이 있으니까. 중요한 건 우리나라예요.
음.
우리나라 시장 얘기하고 끝낼 건데, 우리나라 시장엔 정크본드 시장이 없어요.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크본드 시장이랑 약간 좀 유사하게 움직이는 게 주식 관련 사채라고 부르는 거.
어, 뭐야. 궁금하게. 음. 음.
이비, 씨비. 이거 혹시 알아요?
어, 그래. 들어봤어. 들어봤어.
씨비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응, 응.
돈이 부족하잖아요?
응.
돈이 부족하면 우리나라 정크 발행하러 증권사로 가잖아요?
네.
안 해줘요.
안 해주지.
어.
신뢰가 없는데.
미국은 해줘. 그걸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다 망할 것 같은 기업 채권을 우리나라 증권사가 발행한 다음에 투자자한테 가져가 욕먹어요.
응. 응. 응.
발행이 안 돼.
그치.
근데 돈이 막 필요한 데가 있잖아. 그런 데는 주로 씨비를 발행합니다.
전환사채?
전환사채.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을 주는 거야.
음.
야, 이게 채권인데 돈을 빌려줬는데 내가 잘 되면 주, 주식으로 전환해서 이 과실을 같이 먹을 수 있어 라는 옵션을 주는 거지.
음. 네. 네.
씨비가 발행하면 이게 채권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채권 아니에요. 얘는 주식으로 언제든 전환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얘는 씨비는 중요한 게 전환가라는 게 있어요.
음.
이거 주, 주식 투자하시는 분은 아는데 이 채권 액, 액면 만 원을 또는 특정 가격을 주식 한 주로 바꿔주는 가격이 있어.
음. 네. 네.
얼마면 바꿔줄래?
음.
삼성전자 지금 오늘 칠만 천 원이죠?
네.
전환가가 오만 원인 씨비가, 아, 오천 원인 씨비가 있다고 쳐요. 오만 원이라고 해요. 오만 원이라고 해야겠다. 오만 원에 한 주로 바꿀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씨비가. 옛날에 이런 씨비가 있다면. 그러면 난 오만 원에 한 주가 생겨요? 오만 원을 주면 한 주를 나한테 줘.
음.
시장에서 팔면 이만 천 원 무조건 먹죠.
개이득.
바로 먹죠.
네.
이걸 옛날에 샀다면.
음. 음.
근데 얘 전환사채를 왜 발행해? 그냥 채권 발행은 잘 안 되니까.
음.
사람들한테 그 베팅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그 옵션을 주고.
음. 같이 돈 벌 기회를 준다.
어. 너 이거 내가, 내가 잘 되면 어떡할래? 내가 올라갈 때 같이 먹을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힘든데 사. 그 리스크는 감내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음.
에이치엠엠 요거를 예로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엠엠 주가가 저렇게 생겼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씨비를 하나 발행합니다. 그 전에도 많이 발행했어요. Convertible bond. 근데 이게 전환 가격이 만 이천팔백오십 원이었어요. 차트 띄워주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발행했는데 그 다음 달부터 뛰어가지고 오만 천 원까지 가죠.
와.
이렇게 올라갔어.
와.
근데 제가 여기서 그리면 만 이천팔백 원이 전환가야. 만 이천팔백 원 주면 한 주 주는 거야. 내가 이 씨비를 들고 있으면 주가가 주 몇 주인가 나오죠.
음.
그걸 내가 받을 수 있어. 그럼 이때부터 여기 사만 원이 됐어.
음.
그러면 전환해서 팔면 돼요.
근데 얘네들은 회사가 전환사채를 미리 너무 많이 발행하면 나중에 이거를 주식으로 다 돌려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회사에서는 약간 손해인 거 아니에요?
그렇지.
주가가 오르면?
근데 어떻게 그거, 그거라도 발행 안 하면 바로 망하는데.
음, 돈이 필요하니까.
당장 이자 내야 되는데. 이자 못 내면 망하는데.
음, 그럼 나중에 배가 좀 아프겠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베팅한 거예요. 산 사람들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건 개인들이 하는 거야. 증권사에 신청하지. 증권사한테 나 이거 바꿔줘요. 주식으로.
음,
바꿔줘요 하면 그 내가 가진 채권 금액만큼 주식이 들어와요.
네, 네,
내 계좌에 좀 있으면 꽂혀. 그 이제 그 주식을 신규 발행하는 걸 가, 가, 같으니까.
음,
그럼 그걸 그때 팔면 돼.
음,
근데 기관놈들은 안 기다려요. 내가 씨비를 백억을 들고 있어.
네,
백억 원어치 바꾸면 몇 주가 되죠. 몇 주가 된다고 쳐.
네,
백, 백 개라고 쳐.
음.
그러면 전환을 안 합니다. 전환 신청을 안 해. 채권을 그냥 들고 있어.
아,
그리고 전환했다 치고 빌려 주식을.
오? 그게 뭐지?
주식을 빌려. 대차해.
왜요?
대차해서 여기다 팔아요. 그럼 내 포트폴리오는 씨비 백억이 있고 사만 원에 판 돈이 들어와.
어? 이해가 안 되는데. 잠깐만. 예.
에이치엠엠은 사만 원에 팔았을 거 아니야.
팔았지. 예.
그럼 돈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거를 담보로 줘. 담보로 주고 주식을 대차해. 대차해서 얘를 파는 거예요.
주식을 롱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만 이천팔백 원에 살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거라고.
응, 응.
근데 난 차익 실현을 사만 원에 한 거야.
또 했어. 사...
얘랑 얘가 가격이 떨어져도 상관없는 거야.
<gasps> 우와! 똑똑하다.
얘가 떨어져도 상관없다고요.
헐.
왜 파냐면 전환 신청하면 얘가 사라져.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죠?
그러니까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얘는 약간 그냥 계속 울거먹을 수 있는 애잖아.
욕심 보소.
여기서 사만 원 갈 때 팔아.
응.
그럼 여기서 숏포지션 잡는 거죠.
응.
가격이 떨어지면 여기서 사서 그냥 되갚으면 돼. 계속 올라, 계속 올라가면 어때?
돈이, 응.
얘도 같이 올라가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무한 트레이딩을 할 수 있어요.
헐.
이거 한국 사람만 하는 거 아니에요. 외국인도 해요. 그래서 씨비가 발행되는 건 주가에 이렇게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응.
올라갈 때 쇼치는 그래도 대차 공매도가 계속 늘어나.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맞네.
이 가격을 이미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까는 거예요.
응.
까서 헤지하는 거야. 확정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가격이 폭락하면, 폭락하면 거기서 걷어서 다시 팔면 되고, 계속 이제 올라가도 먹고 내려가도 먹고 그런 거야. 그래서 그 에이치엠엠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쪽 빠진 이유도 물론 업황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다 깐 거예요.
음. 음. 네.
요 아래서 발행된 씨비가 진짜 많거든.
아, <gasps> 맞네. 아, 이제 뭔가 약간 보인다.
그러니까 실적이 좋은데 왜 빠져?
어. 그러니까.
걔들은 상관없는 거야. 내 평단은 요 아래거든.
미리 까놓은 거구나.
예.
와. 이런 분들을 어떻게 개미가 이겨요.
그 내가 그랬잖아. 그 대차매도 많다고 공격해서 되는 거 아니고 니들끼리 사서 올리는 거, 걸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씨비가 얼마나 있냐, 왜 밖에서 옵션이 얼마나 거래되냐 이런 거 봐야 된다니까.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우리나라 채권도 씨비랑 이비 같은 거 잘 하면 수익을 되게 많이 낼 수 있어요.
음. 신기하다.
한쪽 방향으로만 사거나 팔거나 하는 건 아주 작은 시장.
음.
근데 큰 시장 가면 엔비디아도 다 옵션 다 걸려 있고 대차도 다 있고 그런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사실은 그냥 표면적으로만 보고 예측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어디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면서 주식하는 우리가 갑, 제가 갑자기 머쓱해지네요.
그렇다고 개인들이 기회가 없는 건 아니에요. 같이 올라가면 되지 뭐 이렇게.
음.
그죠? 너무 복잡했죠? 약간.
네.
네.
아, 근데 뭔가 좀 아, 잘난 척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전환사채 해봤냐? 요즘 씨비 시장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봤지?
그리고 가끔 이제 어려운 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은 가끔 하나의 개념이나 하나의 전략 같은 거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응. 오! 어려운 거? 음. 음.
주식은 지금 끝내도 되죠?
음. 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